프랑스가 IMF 구제금융을 받을 수도 있다니 이게 참 세계 7위 경제대국 프랑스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게 단순히 그냥 정치 혼란이다 이렇게만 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문제가 생각보다 깊어 보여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을 바탕으로요. 이 프랑스 경제의 속사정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정말 많습니다. 뭐 국내외 주요 언론 보도는 물론이고 뭐 경제 전문 유튜브 채널 분석 자료들, 심지어 AI 기반 리포트까지 아주 다양하게 준비했거든요. 이걸 통해서 프랑스 경제 위기의 진짜 원인이 뭔지, 그리고 이게 유로존 넘어서 세계 경제, 또 우리 한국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로서 우리는 어떤 점들을 좀 고려해야 할까, 이런 얘기들 깊이 있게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프랑스 상황부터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얼마 전에 그 미셸 바르니에 총리 내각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불신임안이 통과 직전까지 갔었죠. 어후, 60년 만에 내각 붕괴 위기다 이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새로 임명된 바이루 총리가 긴축안 통과시키려고 의회의 신임 투표 이런 카드까지 꺼냈는데 분위기는 여전히 좀 살얼음 판이에요. 마크롱 대통령 지지율은 뭐 30% 아래로 떨어졌고 조기 총선 이야기까지 나오니까요. 정치적 불안감이 아주 극에 달했다. 이렇게 봐야겠죠.
네, 근데 참 흥미로운 점이요. 이런 극심한 정치 혼란 초기에는 프랑스 금융시장이 의외로 좀 차분했어요. 내각이 무너질 수도 있다 이런 뉴스에도 파리 증시의 CAC 040 지수, 그러니까 프랑스 대표 주가 지수죠. 이게 오히려 소폭 오르기도 했거든요. 일부에서는 이걸 뭐 프랑스 시스템에 대한 나름의 신뢰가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설마 정부가 완전히 멈춰서겠어. 뭐 마크롱 대통령이 어떻게든 빨리 수습하겠지 이런 기대감이 좀 있었다는 거죠.
아, 그런 기대감이 있었군요. 하지만 그 기대감도 뭐 오래가진 못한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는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프랑스 국채금리, 그러니까 정부가 돈 빌릴 때 내는 이자율이 2011년 이후 최고치까지 치솟았다는 거예요. 이제는 뭐 재정 상태 안 좋다고 하는 이탈리아나 그리스 수준에 가까워지고 있다니, 이건 정말 좀 심상치 않은 신호 아닌가요? 안전자산으로 생각했던 프랑스 국채의 위상이 흔들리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맞습니다. 그 초기 시장 반응하고 최근의 변화, 이 사이의 간격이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정치 불안을 넘어서 프랑스 경제 자체의 근본적인 문제, 특히 재정 건전성에 대한 시장의 의구심이 이제 본격적으로 커지고 있다. 이런 증거로 볼 수 있는 거죠. 과거에 뭐 한국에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터졌을 때 금융시장이 바로 반응했던 것과는 또 다른 양상이에요. 프랑스에 대한 어떤 막연한 신뢰만으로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상황으로 가고 있다. 뭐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프랑스는 왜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걸까요?
역시 가장 큰 문제는 그 막대한 나라 빚 이거겠죠.
네, 핵심은 재정 문제입니다. 프랑스의 국가부채가요, 국내 총생산 GDP 대비 114%를 넘어섰습니다. 유로존의 권고 기준이 60%인데 거의 두 배에 달하고요. 유럽 내에서는 그리스, 이탈리아 다음으로 높습니다. 재정 적자 비율 역시 GDP의 5.8%로 EU 기준인 3%를 훌쩍 넘겼죠. 근데 단순히 빚이 많다는 사실보다 더 심각한 건요. 이 빚 때문에 계속 불어나는 이자 부담입니다.
이자 부담이요? 그게 그렇게 심각한가요?
네, 연간 이자 지급액이 이미 국방 예산을 넘어섰어요. 연간 660억 유로, 우리 돈으로 하면 1000조 원이 훌쩍 넘는 돈이 오직 이자로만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추세로 가면 2029년에는 이자 비용만 1000억 유로에 달할 거다. 이런 전망까지 나와요. 프랑스 재무장관 입에서 직접 IMF 구제금융 가능성이 언급된 것도 이런 절박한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사실 GDP 대비 부채 비율이 100% 넘는 것 자체도 위험 신호지만 이자 비용이 국방비를 넘어선다. 이건 재정 운영의 어떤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정부가 긴축안을 내놨는데 거기에 대한 반발도 엄청나다고 들었습니다. 뭐 공무원을 줄이고 복지 지출 동결하고 심지어 공휴일까지 이틀 없애는 내용이라면서요. 440억 유로 규모라는데 특히 공휴일 축소는 국민 84%가 반대한대요.
그렇죠. 작년에 연금개혁, 그러니까 정년 연장 때도 국민 70%가 반대하면서 아주 격렬한 시위가 있었잖아요. 마크롱 대통령이 의회 표결 없이 법안 통과시킬 수 있는 그 헌법 49조 상항, 이걸 자주 사용한 것도 국민적 불신을 키운 요인 중 하나고요. 하지만 이걸 단순히 돈 아끼기 싫어서 반발하는 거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습니다. 더 깊은 구조적인 문제가 얽혀있기 때문이죠.
구조적인 문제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프랑스 경제 자체가요, 지난 5년간 연평균 0.7% 성장에 그치는 등 장기 저성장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1인당 GDP가 2008년 금융위기 이전 수준을 회복하는데 무려 16년이나 걸렸다는 사실이 이걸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죠. 제조업 경쟁력이 약화되고 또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도 다른 선진국에 비해 좀 더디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여기에 유로화라는 단일 통화 체제가 가진 구조적 한계도 작용하고요.
유로화요. 그게 오히려 프랑스 경제의 발목을 잡는다는 건가요?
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유로존 안에서는 각 나라가 독자적인 통화 정책을 펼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경제가 어려울 때 자국 통화 가치를 일부러 낮춰서 수출품 가격 경쟁력을 높인다든가 이런 식의 대응이 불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생산성이 높은 독일 같은 나라는 강한 유로화에도 잘 버티면서 오히려 격차를 더 벌리는 반면에 프랑스처럼 생산성 개선이 좀 더딘 나라는 어려움이 가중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구매력 평가 PPP 기준 1인당 GDP는 내년에 한국이 프랑스를 추월할 거다. 이런 예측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와, 정말 복합적인 문제들이 얽히고 설켜 있네요. 그러고 보니 2022년 에너지 위기 때도 아니 원전 비중이 70%나 되는데도 전기료 폭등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다는 뉴스가 기억나요. 그때 뭐 빵집 사장님들이 시위까지 하고 그랬었잖아요.
맞습니다. 그 노후 원전 가동 중단하고 유지보수 문제, 여기에 천연가스 가격 급등까지 겹치면서요. 에너지 자립도가 높다 이런 인식과는 다르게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었죠. 이건 에너지 정책의 중요성, 특히 좀 균형 잡힌 에너지 믹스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보여준 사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배경이 있습니다. 바로 프랑스 특유의 어떤 사회 문화적인 맥락인데요.
사회 문화적 맥락이라면 뭐 높은 복지 수준이나 노동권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GDP 대비 30%가 넘는 복지 지출, 주 35시간 근무, 긴 실업급여 기간, 이런 것들이 그냥 주어진 게 아니거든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국가 재건 과정에서 형성된 뭐랄까 일종의 사회적 계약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국가 재건에 헌신한 대가로 국가는 국민의 삶, 특히 노후를 책임진다, 이런 약속이었던 거죠. 그래서 복지를 줄이거나 노동시장을 유연화하려는 시도가 단순히 경제 논리를 넘어서 국가와의 약속 파기로 받아들여지면서 아주 극심한 저항에 부딪히는 겁니다. 최근 SNS에서 회자되는 그 니콜라가 돈 낸다 밈도 좀 흥미로운데요.
아, 그게 뭔가요?
그 30대 니콜라라는 가상의 인물이 있어요. 이 사람이 열심히 일해서 낸 세금으로 70대 연금 수급자 베르나르와 샹탈의 아주 여유로운 노후 생활을 뒷받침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물론 좀 과장된 풍자지만 현재 프랑스 사회가 겪고 있는 어떤 세대 간 부담의 불균형, 그리고 그로 인한 불만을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깊은 사회적 합의와 또 갈등 구조가 개혁을 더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는 셈이죠.
와, 정말 한 나라의 문제가 이렇게 간단치가 않네요. 그런데 이 프랑스발 위기가 유럽 전체, 나아가서 세계 경제로 퍼져나가는 그런 도미노 효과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가능성이 얼마나 된다고 보시나요?
충분히 우려할 만한 상황입니다. 프랑스는 유럽 경제 전체의 약 15%, 그리고 유로존 국가 부채 총액의 20%를 차지하는 아주 핵심적인 국가거든요. 프랑스 국채 금리가 불안정해지면 이미 부채 문제가 심각한 이탈리아나 스페인 같은 다른 나라들의 자금 조달 비용도 덩달아 올라가면서 신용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2010년대 초반에 유럽을 강타했던 재정위기의 재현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런 경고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유로화 가치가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달러 가치가 오르는 현상도 더 심화될 수 있고요.
글로벌 시장 전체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일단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뚜렷해질 겁니다. 투자자들이 위험을 피해서 미국 국채나 독일 국채 같은 곳으로 몰릴 가능성이 높죠.
또 프랑스의 주요 산업들, 예를 들면 자동차, 항공, 명품 산업 이런 것들의 수요가 줄어들면 글로벌 교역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뭐 프랑스 물건이 덜 팔린다 이런 문제를 넘어서 관련 부품이나 소재를 공급하는 전 세계 공급망에 연쇄적인 파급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불안정한 상황에서는 중국 경제의 역할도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약 중국 경제가 비교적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하면서 글로벌 수요를 좀 받쳐준다면 충격을 어느 정도 흡수할 수 있겠지만요. 반대로 중국 내부의 어떤 부동산 문제라든가 경기 둔화 우려가 현실화된다면 프랑스발 위기와 맞물려서 글로벌 경제에 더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경제의 양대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과 중국이 동시에 흔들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 한국 경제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수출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걱정이 많이 됩니다.
네, 한국은 뭐 아시다시피 글로벌 경기 변동이나 환율 변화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유로화 약세는 유럽으로 수출하는 우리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에 부담을 줄 수 있고요. 또 글로벌 금융시장이 불안정해지면 국내 주식이나 채권 시장의 변동성도 커질 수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 자금의 유출입 변동도 좀 주시해야 하고요.
하지만 뭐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공급망 재편 같은 움직임이 좀 빨라진다면요?
물론입니다. 위기는 항상 기회를 동반하죠. 유럽 시장의 불안정성이나 특정 산업의 위축이 오히려 한국의 경쟁력 있는 산업, 가령 뭐 반도체, 배터리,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에서 한국 기업의 중요성이 더 부각될 수도 있고요. 다만 이런 기회를 잘 살리려면 우리 내부의 경제 펀더멘털 관리가 중요합니다.
우리 내부 상황이라면 재정 건전성 같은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한국의 GDP 대비 국가부채 비율, 이게 약 50% 수준으로 프랑스 114%보다는 훨씬 낮지만요. 그 증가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점은 좀 경계해야 합니다. 더 큰 문제는 현재 우리에게는 재정 건전성을 지키기 위한 명확하고 구속력 있는 규칙, 그러니까 재정 준칙이 사실상 없다는 점입니다. OECD 회원국 중에서 재정 준칙이 없는 나라는 한국과 터키뿐이다, 이런 지적도 있죠. 프랑스의 사례를 좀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도 재정 건전성 확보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서둘러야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불확실성이 높은 시기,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네, 무엇보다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 여기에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포트폴리오 내에서 미국 국채나 독일 국채처럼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자산의 비중을 일부 늘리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프랑스 국채나 유로존 관련 자산에 대한 투자는 당분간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죠. 국채금리가 재정 취약국 수준까지 올랐다는 건 그만큼 위험 프리미엄이 높아졌다는 의미니까요.
아, 단기적으로는 신중하게 접근하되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또 다른 기회가 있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위기는 때로 좋은 자산을 싸게 살 기회를 제공하기도 하거든요. 만약 프랑스 정치 상황이 안정되고 또 재정개혁 노력이 성과를 보이거나 혹은 유럽중앙은행 ECB가 시장 안정을 위해 좀 적극적으로 개입한다면 현재 가격이 하락한 자산들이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비관하기보다는 분산 투자를 통해서 위험을 관리하면서 장기적인 시각에서 저평가된 우량 자산을 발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핵심은 역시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환율 변동에 대한 대비도 중요하겠네요. 유로화 약세, 달러 강세 가능성이 있으니까 해외 투자나 아니면 수출입 관련 기업 주식에 투자할 때는 환율 변동 위험을 어떻게 관리할지, 그러니까 환헤지 전략을 미리 점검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더불어서 특정 산업 섹터에 대한 점검도 필요합니다. 프랑스와 유럽 경제 상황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명품, 자동차, 항공, 유럽은행주 이런 데 대한 투자는 리스크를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반대로 아까 이야기했듯이 위기 국면에서 오히려 경쟁력이 부각될 수 있는 한국의 반도체, 배터리, 친환경 에너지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는 꾸준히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물론 어떤 경우든 개별 기업의 기초 체력, 즉 펀더멘털 분석은 필수고요.
결국은 단기적인 시장 움직임에 너무 흔들리지 않고 큰 흐름을 읽으면서 자신의 투자 원칙에 따라 긴 호흡으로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프랑스의 어떤 정치 일정이라던가 새로운 재정정책 발표 내용, 또 유럽중앙은행의 통화정책 방향, 이런 거시적인 변수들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면서요, 자신의 위험 감수 능력과 투자 목표에 맞춰서 좀 침착하게 대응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프랑스 경제 위기의 다층적인 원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난 국가 부채와 이자 부담이라는 재정 문제부터 시작해서 이걸 해결하려는 긴축 정책과 국민적 반발이 충돌하면서 생긴 정치적 리더십의 위기, 또 저성장과 제조업 약화라는 구조적인 경제 침체, 그리고 2차 대전 이후 형성된 그 독특한 사회적 계약이라는 문화적 배경까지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었죠. 이 위기가 유럽과 세계 경제, 그리고 우리 한국에 미칠 영향과 함께 현명한 투자 전략까지 짚어봤습니다.
네, 프랑스의 현재 상황은 우리 모두에게 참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고령화와 저성장이 이제 뉴노멀이 된 시대에 과거에 만들어진 복지국가 모델은 과연 지속 가능할까요?
정년 2년 연장이라는 비교적 작은 개혁에도 이렇게 극심한 사회적 갈등을 겪는 프랑스의 모습은 어쩌면 우리보다 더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한국 사회에 어떤 시사점을 줄까요? 어쩌면 이번 프랑스의 위기는 단일 통화를 쓰면서도 재정 정책은 각자 운영하는 이 유로존 시스템의 근본적인 한계와 모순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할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